언니네 산지직송 안은진 백팩, 에코백. 아라바그 듀공백 엘 베이지는 베이지 계열의 세련된 색상으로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립니다. 사이즈는 프리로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. 제품의 소재와 크기 등 상세 스펙은 상품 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어 더욱 안심하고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다양한 룩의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아이템으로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점이 매력적입니다. 일상에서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을 찾고 계신다면 추천드립니다. 클로브 이십사 에스에스 클로브 패커블 토트백은 세련된 화이트 계열의 디자인으로 다양한 스타일에 잘 어울립니다. 가벼운 소재로 제작되어 휴대가 용이하며 수납 공간도 넉넉해 일상용품을 편리하게 담을 수 있습니다. 특히 패킹이 가능해 여행 시에도 유용합니다. 이 제품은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갖춘 아이템으로 꼭 추천하고 싶은 토트백입니다. 이십사 에스에스 클로브 깅엄 토트백은 그린 계열의 세련된 색감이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다양한 소지품을 수납할 수 있는 넉넉한 크기로 실용성을 더하며 고급스러운 소재가 돋보입니다. 두 가지 컬러 옵션이 제공되어 개인의 스타일에 맞춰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주의사항을 잘 확인하여 오래도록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이 토트백은 데일리 룩의 활기를 더해줄 훌륭한 아이템입니다.